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Shield의 첫 번째 선봉주자 이동환 선수가 위치하고 있는 1시에 노란색 저그 ESL 랭킹 94위 7승 5패 저그 대 저그전 2승 1패 승률 66% 가지고 있는 현재 이동환 선수 1시 진영의 노란색 저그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저그 SaDo의 첫 번째 선봉주자 랭킹 82 8승 5패 저그 대 저그전 3승 1패 승률 75% 가지고 있는 현재 이민성 선수는 5시 빨간색 저그. 나오사도님, 장잭션님 안녕하세요. 이번 맵은 뭐야? Circuit Breaker인데 이거 아까 해놨는데 보여달라 그래서 맵은 Circuit Breaker 중앙 집중형 힘싸움에 starting 1시, 5시, 7시, 11시 러시거리 가로 35초, 세로 25초, 대각 38초의 러시거리와 저그 대 저그전 동족전이므로 일단은 패스합니다. 일단은 1세트 양clan 주자 ESL 리그 이번 시즌 전적 5승 1패 이동환과 5승 1패 이민성 간의 매치. 일단은 양clan의 지금 대표 선수들이거든요. 지금 양clan의 다승 1위인 선수들이기 때문에 과연 오늘 누가 잡아줄지. 근데 뭔 렉이 걸리냐 이렇게. 저도 렉인데 누구 렉이야 이거. 잡는다 내가. 누구 렉인지 일단 잡고. 나 걸렸다 안 걸렸다 하니까 일단 spawning pool 나가면서 익스트림 가스까지 걸리면 잡아야 되구나 이거는. 일단 spawning pool 일단 12풀 이후에 가스 일단 9발 선택한 현재 이동환인데 이미 일단 9발일 수도 있고 9레일 수도 있는 거고 일단은 봐야 될 것 같고 이동환의 빌드를 이에 보면 이민성 12풀 이후에 이러면서 앞마당 갈 거거든요. 꿈의 나그네님 안녕하세요. 새로 오신 분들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Shield와 사도clan의 경기. 일단 이민성 그치 이제 앞마당 가져가기 위해서 hatchery를 그쵸 가져가고 이동환은 일단 발업을 눌렀네요. 가스가 지금 줄었기 때문에 발업을 먼저 눌렀습니다. 일단 9발 저글링 그쵸 이제 찍어주면 돼요. 이제 저글링 찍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overlord 안 만났다고 해가지고 overlord를 뺐기 때문에 지금 저글링은 11시로 뛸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상대방의 overlord가 여기서 안 만났기 때문에 이동환은 5시가 아니네 그러면서 배제를 치고 지금은 7시 아니면 지금 11시로 뛸 겁니다. 이러면 이민성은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overlord search가 굉장히 먹혀든 상태죠. 원래 정석deck이었으면 여기서 분명히 만나서 여기 위치를 알겠지만 이동환 선수가 다리 쪽을 걸쳐서 지나갔기 때문에 이러면 그냥 손쉽게 저글링만 찍어주면서 막기만 해도 좋아요. 또 one ling 뛰고 있고 저글링 11시로 뛰지만 이동환 그쵸 안 좋아. 11시 아니죠. 근데 7시로 뛰지만 7시도 아니에요.
이제 여기서 overlord 일단은 보는데, 야, 다 아니에요. 그쵸? 아, 이러면 저글링, 11시인 줄 알고 11시까지 뛰어보죠. 근데 11시도 아니거든요. 아, 이거 이러면 이동환 저글링 너무 많이 찍어냈는데 아무런 것도 못 해주고 있고, oversearch? 아니, 여기 다리에서 다리로 지나가서 다리로 가고, 아, 하나는 다리, 하나는 이쪽으로 7시로 일단 역서치 한 거예요. 지금 이민성은 역서치. 근데 그게 일단은 지금 먹혀든 것 같은데요, 지금. 근데 하지만 저글링 좀 많는데요. 야, 일단 ling이 좀 많아가지고 일단 드론 잘 비비면 싸움해야 되는데, 일단 ling이 지금 드론과 함께 막아내려는 모습. 야, 일단 밀어붙이나. 일단 ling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야, 이거 이민성 경기 졌어요. 아, 일단 저글링이 너무 많아요. 아, 추가적으로 ling 또 달리고 있고, 근데 문제는 지금 ling이었기 때문에, 아, ling 어느 정도 비슷했는데, 아, 드론까지 잘 싸움했으면 막았을 텐데, 아, 이거 앞마당 hatchery 못 지킬 것 같은데요. 그래서 ling 계속 뛰죠, 이동환. 아, 사도의 이민성 첫 번째 주자로 나왔지만, 아, 이동환의 저글링들이 워낙 많이 살아났기 때문에 지지받아내면서 1대 0으로 앞서 나가는 Shield Clan의 이동환 선수입니다.